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이 동갑내기 키즈 크리에이터 노래하는 하람이 집에 놀러갑니다. 와! 여러분, 노래하는 하람이 아시나요? 노래도 정말 잘 부르고 또 춤도 잘 추는 인기 크리에이터인데요. 틱톡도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번에 주말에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점심을 먹으면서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틱톡도 찍었어요. 근데 이번에 집에 초대해줘서 하람이 집에 놀러갑니다. 사실 제가 그때 급하게 나가느라 하람이 선물을 준비를 못했는데요. 그때 하람이가 선물을 줘가지고 정말 고마우면서도 미안했어요. 그때 하람이가 준 선물이 저에게는 정말 필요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따뜻하게 핸드폰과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그때 하람이가 준 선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꼭 맞춰보세요. 아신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이제 저는 하람이의 선물을 사러 가야겠어요. 하람이 선물로 어떤 게 좋을까요?
짜잔!
짜잔! 제가 정말 심사숙고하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끝에 선물을 결정했습니다.
오, 마이린 최선 다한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남자잖아요. 여자 선물을 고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쇼핑몰을 정말 모든 층을 다 돌아다녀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려워서 엄마와도 논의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아, 그만하고 빨리 보여줘요, 뭔지.
아, 그런가요?
아, 정말 여러분 설렘에 짱 장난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바로 이 선물입니다. 짜잔!
아, 엄마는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맞아요. 가방인데요. 컬러가 너무 예뻐요. 거기다 중간중간에 이 분홍색이 있는데, 야, 분홍색 너무 예쁘죠?
잘 어울려, 민트랑.
제가 노스페이스 매장에 가서 딱 골랐습니다. 보자마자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아, 이거는, 이거는 딱, 음, 맞다, 맞다.
오, 마이린 웬일이야?
이거다 싶더라고요.
마이린이 사이즈 때문에 살짝 고민했었는데요. 전에 마이린이랑 마이맘이랑 하람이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보니까 마이린이랑 키도 비슷하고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요 사이즈 가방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하람이 이전 영상에 보니까 굉장히 큰 사이즈의 가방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 사이즈 가방은 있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의 가방을 선물해주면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이 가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 가방이 진짜 가벼워요.
이거 어느 정도 가벼운지 알아요?
어, 저는 잘 모르는데요.
이거 가방 무게가 한 오백여 그램이에요. 생수통 하나, 오백 밀리리터.
아, 오백 밀리리터 하나요?
네.
오백 밀리리터면은 이 정도라고요?
네, 생수병 하나랑 무게가 비슷한 거예요.
제가 한번 무게를 들어서 비교해볼게요.
음, 음.
그럼 진짜 똑같네요?
똑같다고?
네, 똑같은데요?
아니, 선물 주려고 여기 안에 선물도 막 넣어놨는데 똑같을 리가 있나요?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가방 안에 선물을 넣어놨거든요. 아, 내 손이 잘못됐네.
그러네. 마이린 손이 잘못했네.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을 직접 착용해봤어요. 근데 진짜 어깨에 착 붙더라고요. 보세요. 먼저 돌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안 빠지죠? 그리고 제가 방을 막 빠르게 이렇게 막 다녀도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진짜 완전 어깨에 착 붙어요. 오, 되게 편하네요. 하람이가 롱보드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가방이 헐렁하면은 롱보드 타면서 막 떨어지잖아요. 근데 어깨에 착 붙어서 정말 편안하게 롱보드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나, 너 이제 전동휘를 너무 잘 타는데 롱보드 배워보는 거 어때?
롱보드?
응.
롱보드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람이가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을까?
과연 그럴까?
그럼. 맞아. 마이린이 가슴줄이 필수예요. 어.
이거 있으니까 되게 편안하더라고.
마이린 막 안 그러면 가방이 막 여기 지지지 흘러내리거든요.
맞아, 맞아. 맨날 여기 있어가지고 내가 맨날 올려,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맞아. 여기 인형. 이 후드 쓴 곰돌이 너무 귀엽지 않아?
맞아, 너무 귀엽더라고.
아, 귀여워. 하얗고 깨끗해, 곰돌이가.
맞아, 이거 하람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그럼 이제 가방 안에 있는 선물들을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까요? 짜잔! 먼저 보조 가방이에요.
오.
보조 가방 민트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엄마는 이 민트랑 요 핑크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민트랑 분홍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이 가방은 학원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신발 주머니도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좀 있으면 겨울방학이고 또 지나면 신학기잖아요.
음.
이제 신학기 때 쓰면 좋을 것 같은 가방입니다.
네, 하람이도 뭐 학원 갈 때나 이렇게 어디 놀러 갈 때 써도 딱 좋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다음 선물은 뭐예요?
여기 보니까 노트 칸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노트를 준비했습니다.
어, 여기다 노트 넣으면 구겨지지도 않고 그러겠다.
짜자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노트는 옆에 이렇게 자눈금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를 안 가져갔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음 선물은 파우치를 준비했어요. 하람이 보니까 필기구도 많고 액세서리도 많아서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진 파우치 유용할 것 같아요.
맞아요. 두 칸으로 나눠 있으면 진짜 편리해요.
네. 네. 그리고 왠지 이 가방 색깔이랑 어울리죠?
맞아요. 민트, 민트.
네. 그리고 펜 세트도 준비했어요.
이 펜 세트가 색깔이 삼십 가지예요.
오, 그리고 향기도 난들이나.
어, 진짜요?
오, 이렇게 사-, 다양한 색깔이 있는 펜이면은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괜찮겠는데?
그리고 하람이가 그림을 진짜 잘 그려요. 그림을 그리는 노트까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하람이가 펜 선물을 받고 저의 그림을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마이린 얼굴 그림.
어, 잘 그릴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가방 안에 있는 선물은 다 본 건가?
아니요, 여기 다른 데 또 있어요.
그래? 근데 가방 속이 꽤 넓다.
맞아요, 여기도 있고요.
응.
여기 노트 공간도 따로 있어요.
어, 노트 넣었는데. 그리고 여기 이름도 쓸 수 있게 돼 있네.
맞아요, 잃어버려도 이제 찾을 수 있어요.
음. 리나, 그리고 선물 또 어딨어?
나머지 선물은 여기 들어있습니다. 짜잔!
오, 여러 가지가 있네.
이거는 버스 모양 자예요.
음.
하람이가 그림을 잘 그리잖아요.
네.
그림 그리는데 이 버스 모양 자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버스 그릴 때도 좀 이거 대고 그리고.
어, 뭐야. 버스 더 잘 그릴걸?
아, 그런가?
응.
그 다음 선물은 학교에서 쓸 수 있는 향기 나는 연필이에요. 딸기향이 납니다. 딸기향. 진짜 신기하죠?
오, 왠지 쓸 때 기분 좋아지겠는데?
맞아요.
음.
학교에서 인싸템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친구들이 맡아보려고 한번 빌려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연필이죠.
<laughs>
또 정말 신기한 지우개.
이 지우개, 아.
이게 지우개예요.
음.
진짜 신기하죠? 뭔가 꽈배기 모양.
이거 평생 쓸 수 있는 지우개 아니에요, 혹시?
맞아요. 그리고 예뻐서 친구들이 많이 빌려달라 할 것 같아요.
음.
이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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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는 거죠. 다음 선물은 바로 매니큐어예요.
어, 화장품?
화장품 아니고요. 바로 형광펜이에요, 형광펜.
음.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요. 친구들한테 몰카하기 딱 좋은 그런 거예요.
다 속지, 처음에 화장품인 줄 알고.
네, 이거 매니큐어야? 하면 딱 뽑아서 형광펜으로 딱 쓰고 있어요, 제가.
손톱에다 칠해줘.
<laughs> 카메라예요, 카메라.
<laughs> 아, 왜 이래요?
아, 진짜 카메라 아니고요.
네임택이잖아요.
네, 네임택인데요.
예.
여기다가 이름하고 또 주소, 뭐 전화번호, 이메일 다 써서 딱 가방에 붙일 수가 있어요.
음.
가방에 붙이면은 니꺼 내꺼 구별하기가 쉽겠죠?
음. 어, 그러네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예쁘네.
맞아요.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이제 다 본 건가요?
아니, 한 군데 더 남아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넓어요.
음, 맞아.
봐봐, 이렇게 제 팔꿈치까지 다 들어갑니다. 진짜 깊어요.
네, 그리고 뚜껑 딱 덮어주면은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죠.
그 다음 준비한 것은
네. 다용도 케이스입니다.
저번에 하람이를 만나서 보니까 아이패드를 많이 쓰더라고요.
음. 음.
아이패드로 영상도 많이 찍고 또 틱톡도 많이 찍어요. 하람이가 찍는 틱톡은 다 아이패드로 찍는 거예요.
<laughs> 네, 그 아이패드 여기다 쏙 넣어서 보관하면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딱 좋아요.
네.
딱 좋아요.
그리고 이 케이스는 뒤에 비밀이 있어요.
맞아요. 뒷면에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연필 같은 걸 꽂아서 보관하는 거예요. 음. 여기 안에 자도 가능하고 핸드폰도 가능하고 또 손거울까지 정말 모든 걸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하람이 영상을 보니까 가지고 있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음.
여기다가 딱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도 뭐가 들어있어요?
네, 바로 짜잔!
엥? 이게 뭐예요?
종이입니다.
아니, 이거는 저기 새로 사면 들어있는 그 총이잖아요.
아, 아니에요. 하람이가 좀 예술적 기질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별이 빛나는 밤을 그린 고흐가 아무데나 그림을 그리고 다녔잖아요.
응. 네.
고흐처럼 위대한 화가가 되라! 하면서 이제 고흐처럼 그림을 그리라 하고 제가 종이를 선물해 주는 거예요.
이 종이에다가.
네, 이 종이에다가 아무데나 그림을 그리면은 위대한 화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응.
농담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 응.
이 종이는 동시에 이 가방이 새 거라는 거를 입증해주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아, 그건 인정, 그건 인정.
네. 이건 진짜 새 거예요.
어, 화가는 인정할 수 없지만, 어, 그건 인정입니다.
아, <laughs> 그런가요?
네.
네, 여기도 공간이 꽤 넓어요. 보신 것처럼 여기 또 이렇게 카드하고 타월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음.
여기 뒤에 또 공간이 있어요.
오. 여기다 교통카드 딱 끼면.
맞아요. 제가 교통카드 잘 잃어버리거든요.
네. 아, 마이린을 위한 칸이네, 진짜.
여기다가 딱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에도 주머니가 있는데?
이런 곳에는 보통 물병, 물병을 많이 넣어두죠.
네. 네.
어? 여기는 뭔가 보온이 되게 이렇게 은박지 같은 걸로 감싸져 있어요.
예, 예, 방수 처리도 되고, 약간 온도에도, 어, 어, 되도록.
네, 보온, 보온. 와, 엄청 좋은데요?
리나, 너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당연하지. 엄마, 이 가방 나도 사주면 안 돼?
응.
아까 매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제발, 제발, 제발.
시청자 여러분, 마이맘이 마이린에게 가방을 사주는 게 좋을까요? 안 사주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댓글 보고 마이맘이 결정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주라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아우, 야, 빨리 하람이네 가자.
바로 고고!
꺼꺼.
아, 안녕하세요.
안녕. 하람이 몇 주 만에 만나네? 리나, 감탄하지 말고 선물을 갖고 왔으면 줘야지.
아, 맞다.
선물이야?
나 이거 선물 가져왔어.
응.
여기. 맞아.
왜 이렇게 커? 고마워.
여기 가방인데 여기 안에 다양한 문구도 들어있어.
아, 진짜?
어.
아, 나 그거 손난로 하나 준 거 너무 고마워.
아, 아니야. 나 그거 잘 쓰고 있어. 또 하람이 집에 왔으니까 하람이 방을 한번 봐야겠죠? 여기가 하람이 방의 문인데요. 여기도 하람, 여기도 하람, 그래 여기도 하람. 와, 하람이 진짜 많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노래하는 하람입니다.
그러면 방 소개를 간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형을 모으는 걸 되게 좋아해서 여기에 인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어? 여기는 틱톡 인형이네요?
틱톡 굿즈들이 다 모여있고, 여기가 그 제가 노래를 녹음하고 촬영하는 곳입니다.
오. 녹음실. 우와.
이거는 콘덴서 마이크예요. 아,
와, 콘덴서 이름도 어려워요, 여러분.
제가 공부도 하고 뭐 슬라임도 만지고 뭐 놀고 그러는 책상입니다.
어, 여기는 화장대인가요?
간단하게 뭐 촬영할 때 뭐 메이크업을 살짝 한다든가 그럴 때 여기서 보통 많이 하고요.
아. 침대가 되게 예쁘네요. 우와.
어, 저는 핑크를 좋아합니다. 옛날에는 하늘색을 좋아했다가 핑크를 좋아하게 돼서 섞여 있어요.
아, 그렇네요.
<laughs>
베개는? 뭐, 여기는 뭔가 많이 붙어있네요, 벽에.
어, 저는 여기에다가 뭐 좋아하는 것들이나 스티커 같은 거 어, 받으면은 여기다가 붙여놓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워너원 좋아하시나봐요.
네, 맞아요. 원어원을 좋아하고 그 중에서 이 대 일을 가장 좋아해요.
아, 이제. 어, 이건 뭐예요?
어, 이거는 제가 옛날에 피겨스케이트 할 때, 어, 집에서 뭐 그냥 놀라고 산 스피너라고 하는 건데
아. Spinner? Fidget spinner? 아, 이거 어렵다. 오! 오! 우와! 짱 신기해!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한번 해봐야지.
어지러워.
오늘은 하람이네 집에 놀러와서 선물 증정 영상도 찍고, 그리고 틱톡도 함께 찍고, 맛있는 저녁도 먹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오늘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 증정 영상과 틱톡 영상은 노래하는 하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많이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노래하는 하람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